한국어로 치환해서 도망가 슬라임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우선 아이디어 구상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슬라임이라고 하면 알피지나 이런 요소 측에서 초기에 사냥되는 그런 몬스터로서 취급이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오히려 저는, 저희는 이런 거를 약간 생각의 전환을 했어요. 오히려 이런 캐릭터들이 주인공이면 어떨까라는 그런 단순한 의, 의문감에서 시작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런 게임 만들 수 있을까 했을 때 저희는 어릴 때 했던 이 두 가지 게임들을 보면서 비슷한 느낌으로 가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서 스타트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저희 게임에서는 이렇게 가시와 경고, 그다음에 워프 시스템 이렇게 있는데, 가시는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는 그런 가시 생각하시면 편하겠고요. 그리고 경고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게임이다 보니까는 이 가시가 어디에서 나올까 이런 거를 미리 예측하고서 대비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가시 시스템 넣었고, 저 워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시스템에는 이따가 추후에 설명드리겠지만은 상하 반전 시스템이 있는데 그거를 강제로 시켜버리는 그러한 요소고요. 그 다음에는 새가 있습니다. 이 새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생각해서 그러면 상하 반전이 되는 게임이라면은 그냥 위쪽에서 쭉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방해하고자 저런 새 아이를 추가하게 됐고, 그러면은 역으로 생각해서 단순 점프로만 해도 되는 거 아니냐? 그것도 방지하기 위해 통나무 시스템까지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슬라임이다 보니까 뭔가 끈적하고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역으로 이용해서 끈끈이 시스템을 통해서 점프도 안 되고 상하 반전도 안 되는, 아무것도 못하는, 그냥 함정 연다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만들어 두었습니다. 네, 저희는 게임 플레이 방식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아까 얘기했던 거 점프와 상하 반전, 좌클릭과 우클릭 이렇게 해놨는데, 우선은 저희가 이렇게 단순하게 두 개로만 한 이유는 저희는 게임이 단순하고 뭔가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 없을까라는 그런 시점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점프와 상하 반전 이 두 가지를 마우스를 이용해서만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게임 클리어에 영향을 주진 않.
글루타메이트 축하드립니다.
네, 소속 학교명은 아현산업정보학교 이기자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으로 넘어가겠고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소속 학교명은 경기게임 마이스터 고등학교고요. 네, 팀명 또박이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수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네, 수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소속 학교명은 동방고등학교 하이바이 라쿰 축하드립니다. 소속 학교명은 용인 홍천고등학교 더 몰입팀 축하드립니다. 네, 소속 학교명은 서울 디지텍고 팀명 아이스베어 축하드립니다. 소속 학교는 한세사이버 보안고등학교고요. 네, 두둥 팀명은 스카이블럭 퍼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서 저희 단, 그다음에 우수상은 두 팀입니다. 우수상은 어, 게임 힐링센 성남 게임 힐링 센터장 상이고요. 뭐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위 사람은 신구대학교에서 주최하고 성남시 청소년재단과 성남 게임 힐링센터, 성남시 청년지원센터에서 공동 주관한 이공이사 신구대학교 전국 중고교생 게임 공모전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완성도가 뛰어난 작품을 출품하여 이와 같이 입상하셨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우수상의 내용이고요. 어, 두 팀인데요. 먼저 첫 번째 팀입니다. 네, 소영고등학교 지지팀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두 번째 성남게임힐링센터장상입니다. 우수상이고요. 소속 학교명은 아현산업정보학교 네, 브레이크 체이스 팀 축하드립니다. 최우수상 소속 학교명 한세사이버보안고등학교 팀명 프레셔 축하드립니다. 일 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신구대학교 총장상 일 위. 소속 학교명은 경기게임 마이스터고 산주모벌팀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 대상 신구대학교 총장상 일 위, 개인명 호랑약방, 팀명 산주모벌, 이름 유준현, 소속 학교명 경기게임 마스터 고등학교 삼 학년 일 반. 위 사람은 신구대학교가 어, 주최하고 성남시 청소년재단과 성남게임 힐링센터, 성남시 청년지원센터에서 공동 주관한 이천이십사 신구대학교 전국 중고생 게임 공모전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완성도가 뛰어난 작품을 출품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기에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육일 신구대학교 총장 이순겸 대독.